레안드로 로의 어머니 아들의 유산을 착취당했다. 레안드로 로의 어머니 파티마 로는 아들 레안드로가 만든 NS 브라더후드가 그의 유산을 이용해 부당한 이익을 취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NS 브라더후드 측이 공식적으로 반박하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파티마 로의 주장. 파티마 로는 NS 브라더후드가 레안드로 로의 이름과 업적을 상업적으로 이용하면서도 정작 가족에게는 어떠한 보상이나 협의도 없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녀는 NS 브라더후드가 로의 유산을 존중하지 않고 이를 통해 수익을 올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NS 브라더후드의 반박. 이에 대해 NS 브라더후드는 공식 성명을 통해 레안드로 로는 우리 팀의 정신적 지주였으며 그의 업적을 기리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의 정신과 철학을 지키는 것이 우리 사명의 핵심이며 그의 이름을 상업적으로 이용한다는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들은 레안드로 로를 기리기 위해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세계 주짓수 커뮤니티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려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논란의 핵심. 이 사건은 단순한 팀 간의 갈등이 아니라 레전드의 유산이 어떻게 보존되고 활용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한쪽에서는 그의 정신을 기리는 활동이라고 주장하는 반면 가족 측에서는 그의 이름이 상업적으로 이용되고 있다고 반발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감사합니다.